안녕하세요. 익절TV입니다. 어, 일단은 비트코인과 알트코인들이 반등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뉴욕 증시, 뭐, 나스닥도 지금 상승이 나오면서, 어, 대체적으로 이번 주 뭐 파월 뭐 연설뿐만 아니라 뭐 파월 청문회가 있었었는데, 뭐 크게 뭐 나온 건 없습니다. 크게 나온 건 없고, 뭐 여기에서 일단은 뭐 금리 관련돼서 좀 계속 말씀을 어, 언급을 해드렸고, 제가 실시간으로 다 번역을 좀 해드렸었는데, 뭐 쟁점은 일단은 뭐 이제 금리 인상은 뭐 계속 할 거지만 일단은 뭐 급하게 하진 않을 거고 뭐 기존대로 가겠다. 근데 다만 우리의 목적은 이제 인플레이션을 이 퍼센트대로 낮추는 거를 어, 가장 중요하게 목표로 두고 있다. 그리고 경기 침체는 아직 아니다 라고 선을 그으면서 일단 시장을 좀 달래기 위한 그런 발언들이 좀 나왔습니다. 어, 그리고 지금 현재 연준 블라드가 지금 뭐 미국 경기 침체 우려 과장, 경제 확대 초기 단계라고 하면서 일단 다시 조금 우려가 좀 나오고 있어요. 그렇지만 제가 기존에 말씀드렸던 이 부분 있잖아요. 셀시우스가 끝내 파산 이러면서 지금 비트코인 인출 대란이 나오고 있다. 근데 지금 일단은 이거 이게 더블유에스제이 이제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이제 긴급 보도를 한 건데, 어, 파산 아직 안 했고, 그리고 이제 파산 신청만 한 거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지금 이제 소송을 준비를 하고 있는데, 여기에서 만약에 이제 예전에 이제 그런 빌렸던 부분을 상환하지 못하게 된다면 이게 한 팔천구백억 정도의 규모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만약에 문제가 된다면 이 암호화폐 시장에 다시 한번 좀 암흑이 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고요. 어, 그리고 이제 최근 비트코인 가격이 많이 하락하다 보니까 이제 난이도가 조금 다시 하향 조정이 되면서, 어, 그러면서 다시 좀 비트코인이 좀 상승을 하면서 좀 채굴자들의 그런, 어, 이제 현재 그런 모습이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최근에 채굴자들이 비트코인을 많이 대량으로, 어, 시장에 내다 팔았잖아요. 그래서 이제 하락을 좀 야기시켰는데, 과연 이 만 칠천칠백 불이 이 비트코인이 현재 바닥이 될지 아니면은 어떤 다른 이슈로 해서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지는 일단 우리가 확신할 수는 없겠지만, 현재 지금 이 시장이 확실하게 우리가 뭐 이 악재들이 해소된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너무 급하게 무리하게 투자하지 마시고 단발성으로 짧게 짧게 먹으시는 게 어떨까 이렇게 조금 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또 에프티엑스에서 지금 디파이 연쇄 붕괴를 막으려고 지금 현재 뭐 대규모 이제 대출 계약도 해주고요. 그리고 알라메다도 지금 보이저 디지털에다가 또 육천사백팔십일억 원에 대한 대출도 해주고 있으면서 일단 시장을 조금 막으려고 하는 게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비트코인 차트 보면 현재 이만 천이백 불을 유지하고 있고, 일단은 현재 상승형으로 현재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게 한 시간 봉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현재 이렇게 올라가고 있어요. 근데 다만 여기 부분이 계속 부딪힐 때마다 하락하는 이유는 여기 앞에 여기 지금 매물대가 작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하락을 하는 거고, 근데 지금 여기서 주-, 제가 다시 한번 좀 말씀드릴게요. 일단 비트코인이 여기서 상승을 하고 여기서 지지가 나오면서 다시 급반등이 나왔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일 차적인 지지 라인이 지금 대략적으로 봤을 때 여기 보시면 어, 대략적으로 봤을 때 여기가 이제 이만 칠백 불 정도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만 칠백 불을 좀 지켜줘야 될 것 같고, 만약에 여기서 이탈이 나오게 된다면, 여기서 이제 이탈이 나오게 된다면 여기 부분에서 다시 이렇게 갈 가능성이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만 칠백 불은 무조건 좀 지켜줘야 될 것 같고요. 만약 여기 이만 칠백 불 깨지게 된다면은 아마 이슈 어떤 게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다시 만약에 빠지면 뭐 이만 불 초반대나 아니면 다시 십구 점 육 케이 정도까지 빠질 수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너무 무리해서 투자는 하지 말고 지금 투자하셔갖고 수익 내신 분들은 조금 조금씩 분할로 좀 수익 실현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제가 이제 최근에 조금 말씀드렸던 부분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이더리움이 현재 겪고 있는 그 이제, 어, 현재 채굴 방식을, 그리고 이제 이런 이제 어, 이, 그런 이제 이점들이 현재 지금 이더리움 많이 손실이 됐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보완할 수 있는 유일한 코인이 이제 폴리곤 매틱이다라고 하면서 회원 방송 때 좀 여러 번 좀 강조를 드렸었어요. 물론 이제 제가 이 코인은 뭐 사라 이런 말은 하지는 않았지만 이거밖에 없다, 지금 이더리움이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을. 그래서 그런데 이제 이더리움이 이제 최근에 많이 빠지면서 어, 매틱이 좀 강하게 올랐어요. 그래서 바닥권에서 지금 좀 크게 상승을 하면서 최근에 뭐 사백 원대였는데 칠백 원, 거의 팔백 원대까지 한 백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거든요. 근데 이제 이 폴리곤 매틱도 이제, 어, 여기 보시면은 이 매물대 이제 구간이에요. 그러니까 여기를 뚫고 돌파할지. 그러니까 저는 일단은 만약에 추가적인 계속 상승이 나온다면 한 팔백 원 정도 중반까지는 갈 수는 있겠지만 지금부터는 좀 조심해야 된다. 그리고 내일 일요일이라서 한번 조정 올 시작, 조정이 올 가능성이 높고, 또 이십칠 일 날 이제 셀시우스가 어쨌든 상환을 해야 되는 그런 시간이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조심을 어, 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어, 보시면 될 것 같고, 현재 그 인플레이션이 지금 이제 계속 문제가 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후에 그 대러 제재 일부 완화를 하자 그러면서 지금 현재 이 시장이 계속 이 불구덩이, 이 지옥으로 내려가고 있잖아요. 주식시장도 내려가고 있고 코인 시장도 내려가고 있는데, 어, 일단 뭐 주식시장은 어쨌든 뭐 익절 경제 티비에서 뭐 이제 그쪽에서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어쨌든 지금 바이든도 현재 이제 그 원유 관련돼서 삼 개월 동안 지금 좀, 어, 면제를 시사를 했잖아요. 그래서 의회에서 통과가 되면 아마 이제 기름값이 더 내려갈 거예요. 더 되어 내려가게 되면 인플레이션도 당연히 내려갈 거고, 이러면서 시장은 다시 반등을 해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게 칠월 달쯤 아마 이제 시행이 될 것 같고, 이러면 아마 시월 달까지는 뭐 쭉 상승이 조금 나오지 않을까. 그러면서 뭐, 뭐 주식시장은 어쨌든 뭐 공매도 면제나 뭐 다른 카드를 꺼-, 꺼낼 수도 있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어, 여기에서 좀 잔추를 잘 매게 된다면 양방향 좋은 시장으로 갈 가능성 높고, 어, 이제 셀시우스가 좀 파산 신청을 했는지가 지금 아직 불투명하지만 어쨌든 그 부분이 잘 봉합이 되게 된다면, 어, 이제 암호화폐 시장은 조금 다시 반등을 해주는 그런 역할을 좀 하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뭐 최근에 이제 많이 올랐던 뭐 이제 엑스인피니티라든지 뭐 그 이더리움도 지금 많이 올라왔어요. 많이 올라왔고, 어, 그리고 어저께 조금 이슈가 있어서 제가 좀 설명을 드렸던 이제 뭐 위믹스도 오늘 조금 올랐다가 삼천팔백 원 정도까지 올랐다가 지금 밀리고 있는데, 아마 여기 앞에 있는 저항대라 내일이 또 이요일이라서 어, 이슈를 좀 못 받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갖고 계신 분들 일단 잘 대응하시면서, 어, 오늘 영상 이 정도로 좀 마치도록 하고, 어, 주말이에요. 주말이니까 좀 암호화폐 시장도 조금, 어, 어, 좀 쉬시고 좀 주말에 좀 좋은 컨디션으로 시장을 바라보셨으면 좋겠고, 지금 계속해서 좀 뭐 상승을 좀 하고 있으니까 계속, 어, 롱으로 들어가야 되는지 숏으로 들어가야 되는지 막 이렇게 좀 헷갈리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조금 예, 완급 조절하시고, 내일 일단 회원 방송에서 먼저 좀 시장 다시 이제 다음 주 시장 어떻게 돌아갈지에 대해서 좀 말씀 먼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내일 회원분들 이제 아홉 시에 예, 뵙도록 하고요. 오늘 영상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고요. 감사합니다. 익절티비였습니다.